안녕하세요, 리볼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작품은 악마를 사냥하는 데블 헌터의 이야기, 애니 체인소맨의 주인공 덴지가 정신 나간 이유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철저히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만든 영상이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그리고 애니와 만화책 두 작품을 섞어 영상을 만드니 내용 스포가 있습니다. 체인소맨 주인공 덴지는 작품 속 존재하는 직업 악마를 사냥하는 데블 헌터로 활동하는데, 악마들과 전투하면 항상 팔, 다리, 심지어 상반신이 분리되는 상황이 별거 아닌 듯 벌어집니다. 보통 죽는 게 당연하지만 악마, 포치타의 계약으로 양팔, 머리에 전기톱이 달린 체인소맨으로 변신하는 힘과 악마의 심장을 얻어 피를 조금만 마셔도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는 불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죽음에 대한 공포가 없는지 보는 것만으로 정신을 나가게 하는 전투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에피소드 중 영혼의 악마와 삼 일 동안 자지 않고 싸우는데 피맛이 딸기잼으로 느껴진다고 하며 영혼의 악마의 피를 마시며 전투, 피를 계속 마셔 변신이 안 풀리니 무한 동력이다, 노벨상은 내꺼다 라는 이해 안되는 말로 소리를 지르며 영혼의 악마를 끊임없이 찢어버립니다. 결국 영혼의 악마 스스로 덴지에게 그냥 죽여달라고 오히려 부탁하는 상황을 만들고 맙니다. 참고로 노벨상 얘기는 피엠아인 파워라는 덴지만큼 정신나간 인물이 꺼낸 얘기인데 파워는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어둠의 악마와 계약한 산타라는 인물과 싸울 때도 어둠과 싸운다며 자기 몸에 불을 붙여 이게 빛의 힘이다 라고 또 소리를 지르며 몸이 불타는 상태에서 전투하는 미친 행동을 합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 외에 일상생활에서 자잘하게 이상한 짓을 하여 도저히 이해가 안되는 행동을 계속 보여줘 처음엔 태생 자체가 정신이 나간 상태인가 라는 생각을 하였지만 어린 시절의 덴지를 알게 되니 오히려 죽지 않고 정신만 나간 것이 다행일 정도로 불우한 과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가 죽으면서 어마어마한 빚을 남겨 덴지 혼자 그 빚을 갚느라 신장, 오른쪽 눈, 심지어 거기 한쪽까지 팔게 됩니다. 고자란 뜻이겠죠? 거기에 자신의 아버지는 죽기 전 가정폭력을 행사한 사람이라 그냥 죽는 게 나았을지도. 그 과정에서 악마 포치타를 만나 포치타의 머리에 달린 전기톱으로 악마들을 사냥하는 민간 데블 헌터로 활동, 빚을 갚아나갔지만 빚을 받던 야쿠자들이 좀비의 악마와 계약, 계약 조건 때문에 덴지를 넘겼고 좀비가 되어 덴지를 난도질을 합니다. 결국 토막이 된 덴지는 죽어가고 포치타는 덴지를 살리기 위해 계약, 포치타 덕분에 체인소맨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이러한 과거를 알게 되니 덴지가 정신이 나가게 된 것은 덜 성장한 미숙한 정신세계로부터 나온 죽지 않기 위한 본능적인 방어 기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불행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고양이 때문에 박쥐의 악마에게 덴지를 넘긴 파워, 덴지를 죽여 체인소 심장을 가져가려는 레제, 모든 것의 흑막이자 덴지를 농락한 마키마, 덴지에게 접근한 모든 여자가 덴지를 죽이려 한 것입니다. 여자를 정말 좋아하는 덴지, 그런 여자들에게 뒤통수를 맞으니 이쯤이면 정신 나간 놈이 아닌 그냥 불쌍한 놈이군요. 이쯤 되면 드는 생각이 보통 사람이라면 스스로 안 좋은 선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 같은데 덴지는 악착같이 살아남고 있어 모든 것을 초월한 생존 본능을 가진 것이 분명합니다. 어떤 싸움을 해도 절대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모습을 보이니까요. 그리고 포치타가 계약하기 직전 덴지 속에서 덴지에게 너의 꿈을 보여달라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여 덴지는 포치타를 위해서라도 절대 죽지 않고 자신이 생각한 꿈을 이루며 살아남을 것 같습니다. 덴지가 정신 나간 이유를 짧게 정리해보자면 사지가 잘려나가도 죽지 않아 죽음의 공포가 무뎌짐, 빚으로 인해 장기를 팔던 불우한 어린 시절로 인해 머리 한쪽이 망가짐, 접근한 여성들 전부 자기를 죽이려 함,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덴지 화이팅! 아무튼 덴지는 계속 체인소맨으로 살면서 악마를 사냥하고 언젠가 여자를 만나 평범한 일상을 보낼 수 있겠죠? 여기까지 체인소맨의 주인공 덴지가 정신 나간 이유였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 생각으로 만든 영상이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